김건희 별동부대를 만든 이유가 통일교 내부에서는 고위급들이 윤석열 다음에 김건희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 믿었대요.
오,
아,
실제로.
야.
그,
특정 종교와 공당이라고 할 수 있는 국민의힘이 이른바 전당대회를 하는데 의문의 지원 사격 같은 것들이 실제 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음으로 해서 대통령 부인한테 뭐 목걸이며 뭐 가방이며 신발이며 뭐 이런저런 거 갖다 주면서 사실상 본인들의 민원을 청탁하고 로비의 대가로 캄보디아ODA 같은 경우에는 7억 불에서 15억 불까지 2배 이상 올린 거, 더블로 올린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음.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엄청난 로비스트들이구나. 그러니까 종교를 빙자한 불법 로비스트들, 로비 집단 아니냐, 이런 의혹을 가지고 특검이 수사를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네.
특검이 압수수색하는데 거기에 뭐 하얀 티에 막 까만 옷 입고 막 이렇게
네.
음.
기도하는 사람들이 영부인의 그 심기경호를 위해서 막 이렇게 같이 다닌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
이게 정상적인 국가라고 세계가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 청년들 한 100여 명 정도가 이렇게 진을 치고 있었던 거고, 이분들이 금요일 당일에만 모인 게 아니랍니다. 특검에서 압수수색 들어올 게 예상이 됐기 때문에 사전에 매일 오전 7시에 모여가지고 연습을 했다.
음,
세상에.
그랬다고 하는 것이고, 왜 김건희를 지원을 하려고 했냐 그랬더니 발생학적으로 봐야 되는데 교리가 기독교 플러스 성리학이에요. 유교 성리학.
어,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가부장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교리의 변경이 좀 있었던 건데, 그런 과정에서 김건희 여성 지도자에 대한 약간 동질감이 있다는 거예요.
음,
김건희 별동부대를 만든 이유가 통일교 내부에서는 고위급들이 윤석열 다음에 김건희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 믿었대요.
오,
아,
실제로.
이야.
그,
맞아요.
92년도에 평양에 가서 김일성과 만날 정도로 통일에 대한 의지가 강렬한데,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죠.
만났죠. 통일교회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김건희가 통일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과 가정하에서 한학자 체제하에서 움직였다라는 게 얘기 정설이고, 캄보디아ODA 사업이 마치 통일교가 이권 때문에 들어갔다는 보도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캄보디아가 유일하게 남한과 북한을 둘 다 수교한 나라래요.
아, 우리나라.
그렇기 때문에 ODA로 들어가면 나중에 우리가 평양으로 가는, 통일로 가는 길이다.
어, 음,
그 길에는 김건희가 있고 한학자가 있다.
음,
이런 성공 역사를 쓰기 위해서 캄보디아 ODA 사업을 지원을 해달라는 취지로 부탁을 했다라는 겁니다.
어,
여하간 그런 식으로 이제
캄보디아 아니어도.
음,
서사를 만들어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권 문제로만 접근을 하면 안 된다.
예. 예.
아, 자, 아, 저는 근데
빅픽처가 있었네. 캄보디아는 참 슬픈 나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죠,
네.
그러니까 크메르 루즈 때 지식인 학살 정말 킬링 필드로 진짜 똑똑한 사람 다 죽여버린
음.
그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독재자 훈센과 그 아들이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그런 나라 완전히 그 최근에 이제 캄보디아 갔다 온 사람들 얘기가 이제는 거의 중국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거리 간판이 다 중국말이라는 거예요.
많이 들어왔죠, 예.
이게 중국화되고 있다 빠르게 이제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음.